이어서 오늘 아침 신문 보겠습니다.
먼저 한국일보입니다.
일본 정부가 북한의 핵미사일 개발에 이용되는 전략물자 통제 의무를 방기해온 사실이 또다시 드러났다는 내용입니다. 신문을 보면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급 화성-13형 개발에도 일본 장비가 사용이 됐다고 합니다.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지난 2017년 국방과학원 화학재료연구소 방문 당시에 화성-13형 도면을 앞에 두고 찍은 사진에서 일본제 소재 환경시험기가 확인이 됐다는데요. 북한이 대미 협상에서 최후의 카드로 숨겨둔 전략 무기를 만드는데 일본 기술이 쓰인 셈인데 그러면서도 우리나라의 전략물자 관리 체계 부실을 문제 삼은 건 결국 명분 없는 꼬투리 잡기에 불과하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난 1일 일본의 반도체 소재 수출 규제가 촉발한 한일 갈등 이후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확산하고 있는데요. 일본 자동차 판매량이 실제로 줄었는지는 아직 이달 통계가 집계 발표되지 않아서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한 온라인 신차 구매업체에 따르면 이달 들어 일본 자동차 견적을 문의하는 국내 고객이 급감했다고 합니다. 특히 도요타 자동차의 고급 브랜드 렉서스 차량 견적 문의가 가장 많이 줄었다는데요. 중고차 시장도 사정은 마찬가지인데 자신이 타던 일본 차를 팔아달라면서 매물로 내놓은 사람은 2배 넘게 증가했지만 딜러들의 입찰 참여 건수가 줄어드는 등 상대적으로 외면받고 있다고 합니다.
90년대생들이 회사에 속속 입성하면서 최근 기업들은 요즘 애들을 끌어안을 방법을 찾느라 분주하다고 합니다. 한 대기업은 월수금 회식 금지령을 내렸고 또 다른 기업은 직원들의 고정 자리를 없앴다고 합니다. 서서 일하든 계단에서 일하든 직원들이 각자 편한 곳에 자리를 잡게 한 건데요. 기업들이 이렇게 요즘 애들과의 소통에 공들이는 건 조직 내 세대 갈등을 줄이고 신입 직원들의 업무 몰입도를 높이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정의로운 예민함으로 세상을 바꾼다는 의미의 화이트 불편러, 자신의 소신을 거리낌 없이 말한다는 뜻의 소피커 같은 2030 대표 트렌드 키워드에서 알 수 있듯이 90년대생들은 그 어느 세대보다도 나를 중시하는 경향이 뚜렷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성희롱, 따돌림 등을 이유로 출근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늘면서 정신질병을 이유로 산업재해를 인정받은 근로자 수가 1년 새 60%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다고 합니다. 정신질환에 대한 인식이 예전보다 개선된 측면도 있고 직장 내에서의 권리의식이 커진 것도 신청이 늘어난 요인 중 하나로 꼽힌다는데요. 지난 16일부터 직장 내 괴롭힘 방지법이 시행되면서 직장 내 괴롭힘 등으로 인한 정신적 스트레스도 산재로 인정받을 수 있는 근거가 생겼기 때문인데 앞으로 정신질환으로 산재 인정을 받는 근로자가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된다고 신문은 설명했습니다.
6살 유튜버의 가족회사가 최근 95억 원짜리 빌딩을 샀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유튜버에 대한 관심이 다시금 뜨거워졌는데요.
구글이 주요 정보를 철저하게 감춰서 한국에서 활동하는 유튜버의 정확한 수입은 아무도 모르지만 위 사례처럼 엄청난 돈을 버는 유튜버는 극히 일부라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이라고 합니다. 유튜버가 한 푼이라도 돈을 벌려면 구독자가 1,000명을 넘어야 하고 연간 동영상 시청 시간이 4,000시간 이상이어야 하는데 대다수의 유튜버는 아무리 동영상을 올려도 클릭수가 제대로 나오지 않아서 소득이 0원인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스마트폰이나 TV, 컴퓨터처럼 화면이 있는 전자기기에서 발생하는 블루라이트. 쉽게 말해 우리 눈에 파란색으로 보이는 빛으로 눈 건강에 좋지 않다는 주장이 있죠. 그런데 국제학술지 네이처지의 논문과 미국 안과협회가 블루라이트에 대해 눈 건강에 무해하다는 공식 입장을 내놨습니다. 블루라이트는 우리가 매일 보는 태양빛에도 존재하는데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의 세기는 푸른 하늘에 존재하는 블루라이트의 10만 분의 1 수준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때문에 블루라이트가 안 질환을 유발한다는 건 이치에 어긋난다는 설명인데요. 만일 블루라이트가 유해하다면 하늘을 보는 순간 시각을 잃었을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주장이라고 하네요.
미국 위스콘신 교육연구센터가 국내 외국어 고등학교 효과에 대해서 분석한 결과 외고 학생들의 높은 학업 성취도는 외고의 특별한 교육과정 때문이 아닌 애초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을 선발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중학교 내신 성적이 비슷했던 일반고 학생들과 외고 학생들의 3년 뒤 성적을 비교를 해보니 별다른 차이가 없었다는데요. 또 사교육비를 많이 지출하는 고소득 가정의 학생일수록 외고에 진학해 수능에서 고득점을 얻는 것으로 나타나서 외고 자체의 학업 향상 효과는 미미한 반면에 교육 불평등만 가속화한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인터넷 전문은행 카카오뱅크가 최근 진행한 5% 예금 특판 이벤트의 후폭풍이 거세다고 합니다. 총 한도 100억 원의 1초 완판을 두고 고객들이 미끼 상품, 조작설이라는 표현을 써가며 불만을 쏟아내는 등 이벤트 종료 후에도 여진이 가라앉지 않고 있다는데요. 고객 전화와 SNS상에서 민원과 항의가 빗발치면서 직원들은 민원을 응대하느라 곤혹스럽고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엔 허위 과장 광고 등에 대한 금융감독원의 조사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제시됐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아침신문 살펴봤습니다.